형님들 감자. 유미 자식이랑 진이 나왔거든요. 이런 뚜벅이랑 이렇게 빌 붙어서 있는 길냥이 같은 존재는 이렇게 노틸러스나 파이크 꺼내주면 진짜 개꿀이거든요. 일로 오실래요? 뒤져보실래? 미쳤나? 저런 자식이. 아이스형 직방이 좋다? 이러면은 쉬바나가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와야 되거든요, 무조건? 쉬바나는 무조건 leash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길냥이 녀석 오죠? 하지만 넌 이미 끝났어. 잘 가세요. 일로 오세요, 너도. 일로 오세요. 여기 핑크와드까지 줬다? 경험치 개꿀입니다. 어? 쉬바나가 미친놈이네. leash도 없이 블루를 먹겠다고? 정신 나간 놈입니다, 아주. 야, 뭐하냐? 뭐하세요? 에? 바로 빼네, 꽁무니. 이 자식, 이렙 타임은 잘 알아가지고. 헤. 오, 이 자식! 진짜 미쳤죠? 얼굴 이렇게 슬쩍슬쩍 내밀어 주는 거예요. 여기다 와드 받고. 난 쉴드로 씹으면 돼. 근데 진이 저렇게 라인 못 밀고 저런 식으로 플레이한다? 진은 개손해거든요, 저게 진짜. 형 잠깐 빠져봐. 이거 좀비 와드 좀 먹고 올게.
누구인가?
어? 일로 오세요, 형님. 용에 뒤지세요, 그냥. 헤헤. 이게 뭔 개꿀떡이었지? 저런, 저런 쉬바나가 있다고? 거의 도라이 수준인데요, 진짜? <laughs> 이거 용 봐주면 되는데, bottom 싸움 계속해줘요. 주시면, 용 싸움 go go. 이거 봐, 온다니까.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대맛이야! 하, 진짜 길냥이 저거 개사기네, 저거 살아가는 거. 그렇지, 이게 bottom 싸움 할 수밖에 없지, 쉬바나는. 일로 오세요, 형님!
형 궁 돼? 나이스, 그렇지요. 이거 형 혼자 먹어? 형 이래로 온다, 이래로 온다.
오케이.
형 이래로 와, 이래. 나이스, 쭉 빠졌다. 개이득인데? 아주 큰 이득을 봤어. <laughs> 이렐레 아주 뻘쭘하겠지? 쉬바나가 아마 bottom을 계속 볼 거란 말이야. 그렇지. 여기 또 이거 먹은 거 보면 bottom이, bottom 근처에 있거든요? 빠졌네. 나이스. 붙였구나. 길냥이 죽여버려! 춤 춰줘야죠. 그냥 뒤지세요, 형님. 뭐 또? 형님 그냥 뒤지시고요. 여기 또 변신 낭비했죠? 아, 형! 좋았어, 좋았어. 유미가 아무래도 새로운 주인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이 자식! 형 도와줘! 넌 뒤졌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너 또 망가져. <laughs> 나의 평타도 미친듯이 속박이거든, 이 자식아. 역겨운 이렐이 있지만 괜찮아. 괜찮아? 뗐는데 이거? 나 가고일 아직 있어? 뒤지시고요. 일로 와, 길냥이. 너 아주 띠꺼웠어 아주. 아까부터 나, 나대는 꼴이 아주 더러웠다고요 기분이. 진짜 잘 세운 그냥 라이너드 피 빨아먹으려고 저지랄하는데 죽여버리고 싶거든요 저런 길냥이는. 역겨운 지는 지금 여기 뭐야, 팔십삼 채웠다고? 너무 불쌍하다. 이렇게 춤까지 추고 있다? 기분 더럽죠?
여기 와드 받고 터트려버리고 여기 와드 받고 부서지겠는데 저거? 나이스. 나 진짜 가고 있지도 않았어. 심지어 너무 너무 말랑말랑 말캉말캉 거려서 그냥 밀리는데 너무? 악어가 좀 삐졌나 보다. 악어 안 오네. <laughs> 시바나 뭐해? <laughs> 여기 삐져가지고 다 나갔네. 그렇죠 형님들, 이게 근본 서포터 노틸러스예요. 노틸러스는 항상 연습해 두시길 바랄게요. 어렵지 않아요. 좋았습니다.